기프트 카드 환불의 경우 최종 충전 후 합계 잔액의 60% 이상이 사용된 경우에만 가능하며 60% 미만의 사용의 경우 잔액 이전만 가능합니다. 하지만 최종 충전 합계 잔액이 1만원 이하일 경우 80% 이상 사용된 카드만 환불이 가능합니다. 모바일 홈에서 메뉴, 기프트 카드, 내 카드로 들어가 줍니다. 등록된 카드 목록에서 환불 신청할 카드를 눌러줍니다. 잔액 확인 후 잔액 환불을 눌러줍니다. 환불 가능 카드 여부를 확인한 후 유의사항을 숙지합니다. 하단의 환불 정보 입력을 눌러줍니다. 환불받을 계좌 정보를 입력한 후 계좌 인증한 후 환불 요청을 눌러 접수합니다. 최저 사용금액 미달 카드의 경우 환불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또한 여러 개의 카드를 보유했을 경우 잔액을 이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드 목록에서 잔액 이전할 카드를 선택합니다. 잔액 이전을 눌러줍니다. 잔액을 이전받을 카드를 선택 후 잔액 이전을 눌러줍니다. 팝업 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줍니다. 잔액을 이전받은 카드의 금액이 합쳐지고 기존 카드 잔액은 0원이 됩니다. 사용 내역을 확인하면 잔액 이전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잔액이 없는 카드는 카드 삭제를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전받은 카드의 내역에도 잔액 이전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